호센 고교 두목 사치오는 혼자서 지하세계로 들어가는데 누군가를 찾는 사치오. 알고 보니 사치오 여동생 유이를 이상한 무리에서 빼내오려 한 거였죠.
いつまでもいたずらしないでよ。
후지오와 부상당한 토도로키가 마주치는데 싸움 예약을 하는 후지오.
その目治った ら一 番に予約入れっから。お前ここの頭になりたいのか。当たり前だろ。
후지오의 도전으로 테스트를 해보는 토도로키.
治ってからって言ったろ。ドロッキーな野郎、いきなりすんだろ。
후지오는 화장실에 갔다가 마약 유통 현장을 발견합니다.
よ
레드럼 마약이 이곳저곳에서 유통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レッドラム。
무라야마는 레드럼에 대한 정보를 파헤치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今週の取り分だ。
한편 기도라 본거지의 마약 장사 조무래기들이 찾아와 이름 모를 놈에게 약 파는 여자아이를 빼앗기고 폭행당했다며 일러 바치러 옵니다. 기도라 패거리는 마약 장사의 방해를 받자 계략을 펼칩니다.
こいつら やったガキ調 べて全員に伝えろ。
시간제 두목 무라야마는 체육관의 여러 일파를 불러 모으는데
全日の頭を決め ろって ことか。なあ村山。ダメー。
お前目怪我してんじゃん。
무라야마를 처음 본 후지오는 들떠 있고
怪我 させたのは俺なんだけど。あれが定時の村山。
うちにレッドラムが出回ってるらしいんだわ。
무라야마는 학교에 레드럼 마약이 돌아다닌다며 누구의 소행인지 묻습니다. 그러고는 마약 금지 명령을 내립니다.
親子は薬禁止だから。
宝泉の方でも問題になってるみたいっす。宝泉？
情報通のヤムオ君。
다른 지구 호센 고교에서도 레드럼 마약이 돌아다닌다는 정보를 말하며 호센은 빡빡머리에 강한 무리가 있다고 합니다.
殺し の軍団と言われてる学校があり ます。さ らにそいつらを束ねる頭がいい。
같은 시각 호센 두목 사치오 역시 호센의 레드럼이 퍼진 것을 문제로 여기고 출처를 조사합니다.
やっぱレッ ドラムみてえ。
はあ、動画を撮られた？あんたバカ。
사와무라는 사치오 부탁으로 유이를 미행하고 있는데 이때 기도라 패거리들이 나타나 유이를 협박하려던 순간 사와무라가 지켜주는데 사실 유이는 마약 조직 기도라 패거리의 유혹 때문에 약을 먹고 영상을 찍혔고 그로 인해 협박을 받고 마약 판매를 했던 것이었죠.
ユイの動画撮って脅してたのは。
動画？なんだそれ。
あなたホセの人？
호센고 교복 복장 때문에 정체를 들키게 됩니다.